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금요일 밤 11시 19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위믹스, 이더리움, 코스모스 이렇게 세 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우리 채널은 특정 종목을 리딩하거나 매수 매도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므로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매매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위믹스는 뭐 지금 상장하면서 매물대 형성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죠. 매물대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여기 고점을 찍고, 이때 한번 고점을 이렇게 한번 찍고 이렇게 쫙 여기다가 묶어 놓는 거죠. 그러면서 3개월 동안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뭐 엄밀히 얘기하면 4개월 동안 하락한 것처럼 보여지죠. 그래서 지금 위믹스는 상당히 이런 거는 좀 <laughs> 안 좋은 게 이때 시가마저도 깨고 내려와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얘는 되게 장기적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게 지금 처음에 위믹스가 좀 이슈가 있었죠. 예, 그래서 지금 얘는 제가 보기에는 차트만 보자면 길게 끌고 갈 수도 있다. 지금 3개월째 지금 이렇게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 거래량도 그대로 다 이때 올라간 거 이상으로 지금 다 뺐죠. 지금 그래서 다 털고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의 모양으로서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얘는 뭐 3년 이상 걸릴 수도 있어요. 뭐 아니면 뭐 무슨 호재가 나와서 갑자기 확 이렇게 말아 올릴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지금 이 음봉 세 번째 이 음봉마저도 지금 되게 장대 음봉이 나와버렸죠. 그래서 지금은 계속 지금 하락 국면에 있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안 좋다. 그러나 이게 지금 음봉, 제가 말씀드렸죠. 하락의 세 개. 이렇게 적삼병이 상승의 시그널은 적삼병이라고 얘기했죠. 양봉 3개, 하락의 또 한 묶음은 음봉 3개, 이렇게 음봉 3개가 흑삼병이 나왔으니까 뭐 다음 달에는 조금 오를 거를 반등을 한번 기대 해봐야겠죠. 예, 지금 그런 상황이고, 주봉의 모양을 보자면은 그렇죠. 요게 얘가 지금 뭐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A, B, C 이렇게 나왔는데 C에서 지금 하나, 둘, 셋, 네 묶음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반등 한번 나오겠죠? 반등 한번 나오고 또 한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5묶음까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주봉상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뭐 이번 주에 하나, 둘, 셋, 넷, 5개까지 나왔으니까 뭐 요때 5개까지 나왔네요. 예. 그리고 그러면 얘는 홀수 스텝으로 간, 요때도 3개로 나왔고, 그러면 얘는 홀수 스텝으로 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이제 다음 주에 한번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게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뭐 지금 아직도 지금 저점 하락 추세를 그려가고 있으니까 뭐 섣불리 들어갈 수는 없겠죠. 저점을 잡겠다고 들어가기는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근데 얘는 지금 다만 요 RSI, 지금 RSI를 보면요, 30 이하로 떨어졌어요. 사람들이 야, RSI 30 이하가 어딨어, 코인에서 뭐 그렇게 하는데 얘가 지금 딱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RSI 30 이하로 떨어졌으니까 여기서 이제 얼마나 더 횡보를 할지는, RSI 30 이하로 떨어졌으니 이제 막 물타기 해도 돼? 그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죠. 요 RSI 30 이하로 떨어지면 얘가 여기에서 얼마나 더 있을지 몰라요. 그러면 얘를 어디서 물타기를 해야 되냐? 요 올라오는 시점, 요 지점이 RSI 30이거든요. 요 올라오는 요 시점에서 물타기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올라왔다가 다시 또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요거를 한번, 그래도 여기 올라오는 시점이 되면, 여기 횡보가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요 30 이하에서 길게 횡보하다가 올라오면 이제 그때는 물타기라든지 한번 저점 잡으러 한번 들어가 볼 수도 있는 타이밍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려면은 이 위믹스라는 이 코인이 뭐 좀 미래 가치가 좀 있어야겠죠. 예, 그런 것들은 각자 한번 살펴보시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일봉을 보겠습니다. 일봉을 보면 뭐 지금 일봉에서는 뭐 크게 보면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이제 일봉에서는 크게 보면 이렇게 A 그런 다음에 여기 B 해서 이렇게 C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떤 모양인 거죠? 이게 지금 이렇게 크게 한 바닥을, 쌍바닥을 찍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때의 저점과 요때의 저점, 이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A, B, C. 그러면 제가 A, B, C 내려오고 나서 이렇게 할 때 요 바닥을 다지는 게 요 자리와 요 자리, 요 A와 이 C 자리가 동일선상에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A보다 C가 높은 자리가 있고, 이렇게 A보다 C가 낮은 자리가 있다 그랬죠. 그러면 얘는 세 번째, 지금은 얘는 이제 세 번째 상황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만만하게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애들, 뭐 지금 여기에 물려 계신데 지금 여기 와서 매도를 하는 거는 <laughs> 안 되는 거예요. 좀 끝자락, 이 긴 시간을 견디고 이 진짜 갈 때까지 쭉 내려온 애한 상황인데 여기서 지금 매도하는 건 아니고, 적어도 반등은, 비파 반등은 노려야 된다고 했죠. 예. 그래서 그렇게 매매 계획을 세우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위믹스는 그러면은 이제 매수 타점이 적어도 얘는 지금 계속 꼬라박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 한 요 자리, 요 언덕은 제가 올라와야 된다. 요 언덕은 지금 올라오는 게 좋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요 언덕까지는 한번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아니면 여기 두 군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자리, 적어도 요 자리는 올라와야 될 것으로 보여요. 5,740원.
요 자리, 예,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 5,740원. 요 자리까지는 올라올 때까지 한번 기다리는 게 좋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면 6,170원, 6,170원 요 자리까지 올라오면 좋다. 요렇게 두 개입니다. 이렇게. 예, 왜냐하면 얘가 지금 계속 하락 추세를 그리면서 계속 꼬라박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등을 해도 약반등하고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확실한 자리가 아니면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위믹스는 상승장으로 접어들려면 여기까지는 와야 돼요. 예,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9,970원 요 자리까지 올라와야 돼요. 그래야 얘는 이제 새로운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겠다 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타점을 놓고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더리움. 이더리움은 저는 이더리움이라는 이 코인 자체는 저는 괜찮게 보고 있는데, 지금 얘는 얘도 시총이 이제 워낙 커졌기 때문에 근본 없이 막 가지는 않을 것 같고, 일단 얘도 지금 월봉상 이렇게 20선 위에서 놀고 있죠. 예, 요게 중요합니다. 이게 20선을 깨고 내려오면 얘도 이제 안 좋은 형국으로 갈 수 있는데, 지금의 모양으로 봐서는 요때 1파, 2파, 그래서 1파, 2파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요때 이제 요게 3파, 이게 3파가 나왔는데 지금 이게 3파면 요게 이제 4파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지금 이게 5파냐? 5파라고 볼 수도 있죠. 이게 지금 4파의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1파를 깨고 내려오지 않았잖아요. 그럼 지금 이게 5파인데 그럼 얘 어떻게 되죠? 비트코인이랑 비슷하죠. 그래서 지금 되게 저도 좀 걱정인 게 요게 A, B, C 이렇게 내려올까 봐. 그러면 이제 3봉을 만들고 head and shoulder 모양을 만들고 내려오는 모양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이더리움의 요 지금 세 번째 월봉이 안 좋아요. 지금 모양이 더 내려올, 지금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면 지금 이렇게 꼬라박을 수 있는 상황이 돼요. 그럼 얘가 다시 음봉으로 더 내려와서 이 20선을 터치하러 내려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은 지금 이번 달에 음봉이 안 좋게 지금 됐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지금 최소한 좀 좋으려면 5선, 요 5선 위까지는 말아 올려야 되는데 지금 이게 5선이 이렇게 내일 꺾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데드 크로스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라 이걸 돌려가기 위해서는 이 5선 위로 말아 올려야 되는데 지금 상황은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최악의 경우일지라도 요 20선은 여기 터치하러 내려오고 여기를 지지받는 게 중요하다. 지금 비트코인도 지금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계속 그런 좀 출렁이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이게 지금 결국에는 그다지 좀 좋은 모양은 아니다. 이더리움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더라도 얘가 주봉 모양이 그다지 지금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얘도 지금 계속 이제 이렇게 요때 이렇게 ABC, ABC로 내려왔는데 참 애매하네요. 이게 지금 이렇게 봐서는 제가 이게 되게 좀 안 좋게 보자면 이게 A, B, C 이렇게 내려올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지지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왜냐면 이렇게 A, B, C 이렇게 나왔고, 지금 A, B, C 이렇게 나왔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A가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가 B 자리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C8로 내려오면 여기 120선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내려올지 아니면 요 자리까지 내려올지, 그래서 그걸 잘 지켜봐야 되는데, 만약에 내려온다면 여기 199만 6천원, 예, 199만 6천원까지, 199만 6천원까지 요 자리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여기 120선짜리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점은 뭐냐면, 얘가 그러면 적어도 여기 지금 이 자리를 깨고 내려오면 안 돼요. 얼마냐면 313만 4천원, 313만 4천원 요 자리를 깨고 내려오면 안 됩니다. 요 자리를 지켜야 되고, 그럼 요 자리를 지키면 이렇게 1, 2, 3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도 지금 조정의 모양이 지금 여기 60선을 지금 가까스로 지키고 있는데, 좀 이렇게 말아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직 근데 끝 모양은 아니네요. 지금 모양으로 봐서는. 그래서 이더리움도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요 자리까지 내려오려고 했던 것 같은데, 395만 6천원, 요 자리를 뚫고 내려왔네요. 일단 지금은 주봉상 지금 뭐 그다지 나쁜 모양은 아니에요. 지금 이걸 놓고 보자면 지금 그냥 정상적인 1파, 2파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여기 쌍바닥 찍고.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이 만약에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면 좀 좋을 것 같은데, 그러려면 이제 매수 타점은 여기겠죠. 이더리움은 확실한 매수 타점이 나왔어요. 얼마냐면 434만 8천원, 434만 8천원. 요 자리가, 예, 요 자리가 확실한 매수 타점이에요. 그래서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를 돌파해서 올라간다. 뭐 양봉으로만 이렇게 주봉상 올라간다. 그러면 이 자리는 한번 매수해 볼 만한 자리입니다. 그럼 어디까지 목표가가 될 수 있냐? 590만 원까지도 목표가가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봉의 모양은 제가 볼 때 뭐 나쁘지는 않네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근데 지금 일봉의 모양을 보면 지금 얘도 241선 아래로 내려온 상태죠. 그래서 지금 이게 참 애매하네요. 요때가 이제 요때 요 단기 요 C파 바닥을 찍고, 예, 얘도 비트코인이랑 좀 비슷한 모양이긴 하죠. 요때가 일 수도 있지만 요때가 이제 단기 C파 바닥이라고 한다면 얘가 요때가 1파 이렇게 해서 ABC 내려왔죠. 이렇게 지금 조정을 받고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ABC, ABC 이렇게 해서 상승 조정처럼 보여지는데 이렇게 나와서 그럼 여기가 2파, 그럼 이제 여기가 이제 3파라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3파, 여기 3의 2파, 3의 1, 3의 2 이런 식으로 나온 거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럼 여기 이제 3의 3이 나와야겠죠. 지금 이제 일봉상은 그런 상황이다. 지금 그렇게 한번 가늠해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241선 아래에서 파동 카운팅은 제가 별 의미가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일단 한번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는 이더리움은 지금 매수 타점이 이제 일봉상으로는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거를 좀 지켜봐야 되는데 적어도 1차적으로는 379만 9천원, 예. 379만 9천원. 1차적으로는 요 자리거든요. 예. 요 자리 379만 9천원 여기까지는 올라가야 되고, 요 자리가 매수 타점이고, 그 다음에는 요 자리죠. 요 자리인데 요 자리는 392만 5천원, 392만 5천원 자리입니다. 요 자리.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여기를 봐야 돼요. 여기 자리는 좀 위험합니다. 여기는 241선 아래라. 지금 여기 자리, 여기 1차, 여기 2차, 이 자리는 단타 자리예요. 여기는 그냥 수익 주면 조금 5% 10% 먹고 나와야 되는 자리지 계속 들고 있으면 안 되는 자리예요. 왜? 나는 더 갈 거라, 어차피 더 갈 거면 나 계속 들고 있고 싶은데, 근데 그게 안 된다고요. 여기서는 여기 조금 올라갔다가 ABC 이렇게 내려와서 이 자리까지 다시 내려올 수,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5% 10% 수익을 주면 무조건 그냥 아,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뭐 나 여기서부터 가치를 보고 나 갈 거야 이렇게 했다가는 이거 마이너스 1로 쭉 내려오면 여기도 마이너스 막 10% 20% 되면 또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얘는 확실하게 이제 아, 매수 타점, 여기 이더리움은 좋은 점이 얘가 시총이 너무 커서 그런지 매수 타점이 확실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는 434만 8천원, 434만 8천원 요 자리, 434만 8천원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를 얘가 확실하게 돌파할 때 양봉으로만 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241선 위이기 때문에 여기를 241선을 반드시 지지하고, 그럼 여기가 강한 지지 라인이 될 수 있으니까 여기가 요 자리입니다. 예, 요 자리를 확실하게 돌파해서 올라가면 요때 좀 보수적인 분들은 아, 나는 확실하게만 먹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노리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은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코스모스. 코스모스가 단기적으로 좀 안 좋게 나왔죠. 예, 지금 얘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음봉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이제 세 묶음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여기 20선 터치하러 내려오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차라리 지금 내려올 거 확실하게 내려와서 요 20선을 터치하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얘도 지금 시총이 큰 애기 때문에 얘도 시총이 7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총이 큰 애들은 차라리 확실하게 지지받는 자리까지 한번 조정을 주고 가는 게 나아요. 그래서 지금 이번 달에 차라리 여기 지금 나스닥도 저는 그랬으면 좋겠는데 나스닥이 또 내려오다가 또 어설프게 말아 올렸거든요. 그러면은 또 지금 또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져요. 확실하게 120선을 딱 찍고 확 올라가주면 좋은데 지금 120선이 여기라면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여기에서 조금 또 살짝 말아 올려요. 그럼 사람들이 또 희망회로 돌리고 있는데 또 내려와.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으면 되게 짜증나거든요. 차라리 여기를 한번 깊숙이 한번 터치하고 확실히 바닥을 확인한 다음에 올라가주면 되게 좋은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깔짝깔짝 대고 있으면 이제 시간만 계속 가고 사람들 마음은 출렁이고 그러면서 개미들은 계속 털리고 그런 모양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계속 이제 조정의 기간이 길어지면 조금씩 슬슬슬슬 내려오면 알트들은 또 계속 더 빠지니까 그러면 이제 흉흉한 얘기가 나오고 이제 저 같은 이제 뭐 잘 알지도 못하는 유튜버들이 이제 또 막 떠들기 시작하죠. 이제 바닥으로 이제 나락가기 이제 일보 직전이다. 무슨 뭐 이제 대하락장에 이제 초입에 진입했다. 이제 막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어중간한 자리에서 이렇게 행보하고 있을 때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고 그냥 차라리 어플 지우고 이렇게 있는 게 훨씬 더 정신건강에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얘는 차라리 여기 코스모스는 20선까지 한번 터치하고 말아 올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하락의 새 묶음이 딱 완성이 되면서 다음 달부터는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 적어도 비판은 나올 수 있는 A, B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모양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기대해 볼 수 있고, 단기적으로 얘가 지금 어떻게 조정이 되냐면 A, B, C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확실하게 A, B, C가 나왔어요. 지금 거의 플랫 조정처럼 보여지는데 이렇게 A, B, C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이제 다음 달부터는 한번 희망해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지금 보면 얘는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죠. 이렇게 지금 차트가 이렇게 그려지고 있어요. 지금 여기, 아이고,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수렴해 나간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지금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너무 절망적으로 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정상적인 조정을 받고 있으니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봉상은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면 예, 주봉을 보면 얘가 요때, 주봉에서도 딱 뭐 똑같아요. 주봉에서도 보면 요때 여기를 음봉 없이 이렇게 양봉 양봉 이렇게 돌파해서 올라갔으면 이제 성공을 했을 텐데 돌파하지 못하고 음봉을 맞고 내려왔죠. A, B, C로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주봉상 여기 120선까지도 한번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된다면 이 지점이겠죠. 뭐 대략 한 이 지점으로 보여지는데 여기, 예, 여기네요. 여기 얼마? 그러면 2만 7, 아니, 20,320원. 예, 요 지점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20,320원. 요 지점까지도 내려올 수 있으니 이 지점이 지지가 되느냐가 또 중요해지겠죠. 그래서 지금 주봉상으로도 음봉 4개가 나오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그럼 뭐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다라고 가정해 볼 수 있겠죠. 예, 지금 그런 상황이니까 좀 잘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뭘 이렇게 액션을 취하기보다는 파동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가를 관찰하는 게 더 중요해 보입니다. 요때 A, B, C 이렇게 나왔죠. 그런 다음에 한 개의 파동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또 A, B, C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의 조정은 상당히 정상적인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주봉상으로도 정상적으로 조정이 되고 있으니까 지금 상승 추세라고 볼 수는 없겠죠. 단기적으로는 계속 하락 추세니까 지켜보셔야 되고, 지금 얘의 매수 타점은 여기입니다. 주봉상 42,660원. 여기 요 자리까지는 올라가야 돼요. 요 자리. 요 자리를 돌파해서 4만 얼마였죠? 여기 4만 3천, 4만, 아니, 여기 얼마죠? 42,660원. 예. 42,660원까지는 올라와야 좋다. 예. 코스모스는 그렇게 보수적으로 좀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면 뭐 딱 봐도 지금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 상태에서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돌파할 때 양봉으로만 돌파했었는데 음봉 맞으면서 지금 하락 추세를 그리면서 내려오고 있죠. 여기도 이렇게 되고 하락 추세를 그리고 내려오는데 이게 뭐 상승으로 전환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리고 또 요 지점을 지금 이렇게 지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 내려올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거의 이제 끝물로 내려가는 거 아닌가 싶어 보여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면 얘는 일단 241선을 깨고 내려온 상황에서 얘의 매수 타점은 여기로 봐야겠죠. 여기. 예. 단타는 여기인데 좀 여기는 좀 위험해 보이고, 아까 주봉에서 말씀드린 42,660원, 4만, 아이고, 42,660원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까지 이렇게 딱 돌파했을 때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를 양봉으로만 42,660원을 돌파할 때 그때 매수 타점을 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뭐 저점 이 자리를 지지하느냐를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디냐면 25,200원, 네. 25,200원, 네. 25,200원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 네, 지금 요 자리가 25,200원을 지지하는지 지금 쌍바닥 찍으로 내려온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요 자리를 지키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모스는 요 정도로 한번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비트가 계속 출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은 섣불리 희망회로 돌리면서 들어가거나 물타기를 한다거나 저점 잡겠다고 막 매수를 한다거나 적극적으로 그렇게 하기에는 좀 제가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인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고, 뭐 코스모스는 거래량도 지금 뭐 내려오면서 별로 나오는 게 없으므로 그렇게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